두 번째입니다. 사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겸손을 실천하는 방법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겸손하는 첫 번째 방법은 십자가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우리가 누구이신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날마다 겸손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 겸손한 방법은요, 매일 아침마다 눈을 뜨실 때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를 시작하실 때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불평으로 시작하세요? 짜증으로 시작하세요? 감사로 시작하십니까? 이 하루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이 하루 동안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주권자이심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다는 사실이기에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평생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고백합니다. 그런데요, 죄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쉬지 않고 활동하며 죄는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루에 눈을 뜨면 급한 일들이 밀려옵니다. 내 눈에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일들이 밀려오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이기에 눈을 뜨자말자 일어나면서부터 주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주신 생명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생명입니다. 오늘 마시는 공기는 어제의 공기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공기이며, 오늘 주신 이 생명도 이 건강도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것이며, 오늘 주시는 24시간도 어제의 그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시간입니다. 주님이 오늘 하루 주인이시니 제가 주인이신 당신을 의지합니다. 의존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감사로 시작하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말세의 사람들 중에 특징의 하나는요, 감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혼자 자기 힘으로 독립심으로 살겠다는 이 감사 독립심과 감사한 마음이 없는 것이 교만의 특징입니다. 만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감사 없이 시작한다면, 불평을 쏟아내며 하루를 시작한다면 죄송하지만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갈 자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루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와 감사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말씀의 영양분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영적 훈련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매일마다 육의 사람이기에 육체가 움직일 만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양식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처럼 우리는 영의 사람이기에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야 할 필요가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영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침마다 만나를 거두러 광야에 나간 것처럼 이 험한 세상을 살기 위해 성도는 아침마다 가급적 하나님의 말씀에 나아가 주시는 생수와 양식을 먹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요, 저의 경험상 성도의 삶에 가장 뿌리 내리기 힘든 은혜의 통로는 이 말씀에 뿌리를 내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기도가 참으로 어려움을 봅니다. 사람의 본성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의 말씀을 싫어합니다. 인생에 성공한 날, 형통한 날엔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을 밀쳐내는 습성이 있습니다. 인생의 곤고한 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날엔 화가 나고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께 투정하면서 이 말씀에 뿌리 내리지 않아요. 존 파이퍼 목사님은 아주 귀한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그분을 진지하게 만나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무기를 점검하지 않고 전투에 임하는 것과 같습니다. 병사가 싸우러 나가기 전에 무기를 점검하지 않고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지 않는 것은 연료통에 기름을 넣지 않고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자동차를 운전하기 전에 연료 없이 운전하는 사람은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이잖아요. 그처럼 우리의 마음의 연료통에 하루를 직장에서 살기 전에, 자녀들을 만나기 전에, 내게 주신 일들을 하기 전에 내 마음의 연료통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와 은혜를 채우지 않으면, 그건 무슨 뜻이냐면 내 힘으로 오늘 하루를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도 내 지혜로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잖아요. 그러기에 우리는 이 파이퍼 목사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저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말씀이 없으면 감정의 기복이 있고 이 고통을, 이 하루의 여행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시편 1편, 많은 성도님들이 복 있는 사람은 너무 좋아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어떻습니까? 물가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죠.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저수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요, 세상의 권력자도 부자도 왕도 아니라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저희들과 같은 평범한 사람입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우리처럼 악인의 꾀에 유혹을 받을 수도 있고요, 죄인의 길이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유혹을 받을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복 있는 사람은요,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독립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며 묵상하며 말씀이 주는 지혜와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습니다. 인생의 형통한 날이든지, 인생의 폭풍치는 곤고한 날이든지, 자녀가 10대이든지 20대이든지, 우리 인생의 40대, 50대, 60대이든지 어떤 시절이든지 이 사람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이 말씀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를 공급받아서 모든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의 중요한 특징은 종교적으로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성도는요, 어제 먹은 밥의 힘으로 오늘을 사는 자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먹은 밥의 힘으로 오늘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요, 감정 상태에 상관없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양식을 우리 마음의 연료통에 채워서 자녀들을 만나고 세상을 만나고 말씀의 원리로 살아가는 겸손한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매일마다 밀려오는 염려를 돌보시는 아버지께 던지는 사람입니다. 하루 살면 어떻습니까? 염려는 날마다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성도가 해야 하는 일은 밀려오는 근심과 폭풍 같은 두려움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예수님은요, 본성적으로 사람들이 염려의 그 선수라는 것을 아셨어요. 마태복음 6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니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 아시느니라. 예수님은 2000년 전 로마의 식민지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백성들이 날마다 생계를 걱정하며 염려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아셨어요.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얘들아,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누가 돌보고 기르느냐. 저기 있는 들의 백합화와 들풀을 보아라. 누가 입히고 돌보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던져지는 길가에 있는 작은 들풀을 봐라. 하나님께서 하물며 저 하찮은 것들을 돌보며 입히시는 것처럼 하늘의 아버지가 이 하찮은 새들과 꽃들도 돌보시고 함께 공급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은 너희에게 영원을 약속하셨는데 자녀인 너희를 입히고 돌보고 인도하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들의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이 설교를 베드로가 분명히 예수님 발 밑에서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초대교회를 섬기면서 염려로 가득 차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염려 퇴치법을 가르칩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모든 염려를 다 돌보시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베드로는 초대교회 핍박과 고난 중에 염려의 산더미를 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들었던 염려의 퇴치법을 가르치고 있어요. 여기서 베드로가 너희 염려를 돌보시는 주님께 맡겨라 라고 하는 것을 영어에서는 캐스트라고 합니다. 맡기다를 던져라, 캐스트, 돌보시는 주님께 던져라. 여기서요, 염려를 던지는 것은 책임 회피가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인생을 돌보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과 전부를 주신 주님께, 능력의 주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믿음 때문에 인생의 모든 염려를 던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만일이요, 여러분이 염려를 던지지 않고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염려는 여러 가지 제약을 불러오는 파괴적인 고통스러운 죄를 양산합니다. 재정에 대해서 염려하면 지나친 욕심을 부려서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더 고통 속으로 들어가고요. 성공해야지, 성공해야지, 이 염려가 밀려오면 잘못된 뇌물과 여러 가지 거짓말 방법으로 성공하려고 해서 파괴적으로 고통스러움이 찾아옵니다. 저의 부끄러운 고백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가 개척된 지 4년 정도 지날 때까지 저는 염려의 선수였습니다. 월화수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으면 제 마음속에 기도는 잘 되지 않고 염려가 밀려옵니다. 다음 달 교회 재정과 월세는 어떻게 할까? 이 염려가 저의 무거운 짐으로 눌립니다. 함께 있는 교회 성도들은 왜 이렇게 변하지 않는 걸까? 왜 고통스러운 패턴의 아픔과 죄를 갖고 있는 걸까? 이 염려의 무거운 짐이 저에게 밀려옵니다. 교회가 시작된 지 3년, 4년이 지났지만 월화수 정도까지, 왜 목금토는 설교 준비해야 되니까요, 염려가 좀 줄었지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기셨는지 그날도 염려를 부둥켜 안고 기도하던 중에 한 생각을 주셨어요. 한강의 물고기가 말하기를, 하나님, 내일 한강에 이 물이 없으면 어떡하죠? 물고기가 이렇게 하나님께 염려를 고백할 수 있겠니? 한강에 헤엄치는 물고기가 내일 이 물과 이 공기가 허락되지 않고 있으면 어떡할까요? 라는 염려를 하나님께 쏟아내겠니? 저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의 짧은 생각에 한강의 물고기는 내일 물과 환경을 염려하지 않고 그날 열심히 헤엄치리라 생각했어요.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 다짐이 생겼어요. 하나님, 한강의 물고기는 되지 않을게요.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할게요. 저는 주님의 나라와 교회를 돌보는 이 아름다운 일을 주 앞에서 하고 있는데 어리석은 한강의 물고기 같이 매일 염려해 있어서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그때부터 생긴 저의 고백입니다. 주님, 저 이제 한강의 물고기 아니에요. 돌보시는 주님께 내 삶을, 이 교회를, 내 인생을, 우리의 자녀를 맡기겠습니다. 오늘 찾아오는 염려는 저나 여러분이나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과 어설픈 지혜로 해결하려는 교만을, 염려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의도적으로 밀려오는 염려를 돌보시는 주님께 던지는 연습을 매일 해 주십시오. 날마다 겸손하는 방법 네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부탁합니다. 이 네 가지를 일상의 삶에 적용함으로 주님 앞에 겸손해서 은혜를 누리는 성도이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마다 십자가 아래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누구인지를 확인해 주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자말자 주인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의 연료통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의 보좌에 나가는 이 연습이 매일 우리에게 중요한 습관입니다. 하루 종일 밀려오는 염려들 손님이지만 우리에게는 돌보시는 주님이 있음을 알기에 던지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근육으로 자리 잡아갈수록 우리 안에 겸손과 기쁨이 넘침을 믿습니다.
이 강의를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기를 원하시는 분은 주님의 은혜교회로 방문해 주십시오. 복음과 삶을 주님의 사랑 속에서 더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일상의 삶에 이 겸손이 자리 잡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